벚꽃 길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쪽은 또 사람이 많고 또 이제 모자이크를 못 하잖아요. 라이브 방송이라. 그래서 이렇게 함부로 이게 다른 분들 얼굴을 노출시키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이 뒷길 푸릇푸릇한 <laughs> 이 나무 뒤에서 지금 켜봤어요. <laughs> 대신에 머리띠를 해보았습니다. 수작업으로 만드셨다더라고요. <laughs> 저는 사실 오늘 벚꽃을 보러 온 것도 있지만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2017년 4월 1일에 제가 인스타그램을 시작한 거. 그래서 굳이 좀 의의를 덧붙이자면 오늘 만우절이잖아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개설 2주년 기념으로 <laughs> 라이브 방송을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라이브가 세 번째인데 첫 번째, 두 번째도 보신 분들이 여기 계실진 모르겠지만 첫 번째는 오늘의 탐정을 끝내고 우리 여울팀들이랑 경주월드에 가서 했었고, 두 번째는 롯데월드 놀이공원이었는데 그때도 사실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언니들께서 비밀로 해달라고 하셨지만 지금 밝히자면 나무 홍보팀 언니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근데 단독으로 오늘 켜본 건 처음이에요. <laughs> 네, 만우절 기념입니다. 인스타그램 2주년 기념이기도 하고요. 제가 개설한 지 2주년. 네, 감사해요. <laughs> 혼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조금 익숙진 않네요. 어디 식물원에 와 있는 것 같죠? 진짜 귀여워서 대가리 깬다고요? 대가리 깨지 마요. <laughs> 아, 채팅이 생각보다 늦게 올라가는군요. 거긴 안 추워요? 아, 여기 처음에 도착했을 때 생각보다 너무 추워가지고 옷을 껴입었다가 또 이제 꽃을 보니까 좀 이 훈훈해졌는지 다시 겉옷을 벗었습니다.
<laughs> 제가 인스타그램 개설한 비화를 말씀드리자면, 사실 저는 인스타그램이랄까 모든 SNS를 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저의 오래된 팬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저는 이제 다음에 공식 팬카페가 있잖아요. 미소천사 박은빈이라고. 저희 미소카페에 가끔씩 분기별로 이제 글을 올렸던 거 외에는 크게 소통할 창구를 만들지 않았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회사에서도 그렇고 또 제가 아버님 제가 모실게요라는 작품을 할 때 대만 로케이션 촬영을 했었잖아요. 그때 이제 대만 팬분들 여기 혹시 있나요? 그 친구들이 인스타그램을 만들어 달라고 했던 그 마음이 되게 와닿았어요. 아, 내가 다음 팬카페에 글을 올려도 해외 친구들은 나의 소식을 알 길이 없겠구나. 또 그 친구들 생각도 나고 그래서 되게 자신 없어 했어요. 내가 평소에 사진을 많이 찍는 편도 아니고 제대로 된 운영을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상당한 걱정을 많이 해서 일단 한번 만들어 보라 라고 이제 권유를 해주셔서, 그렇다면 이왕 만들 거 4월 1일 날 만우절날 기념으로 한번 만들어보고 아니다 싶으면 그날 하루를 그냥 기점으로 없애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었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아무튼 그랬는데 생각보다 너무나 많은 환대를 해주셔서 감동을 받고 또 앞으로 좀 차근차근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그래서 2017년 4월 1일 날 폐쇄하지 않고 그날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벌써 올해로 이제 3년차가 된 건가요? 네, 2주년이 되었네요. 여러분 <laughs> 오랫동안 봐서 다행이죠? <laughs> 그래도 미소천사 카페에 제가 요즘 글을 올린 적은 좀 오래됐지만 거기도 저의 마음의 고향이므로 열심히 가끔씩 누가 누가 글을 쓰셨나 하고서는 읽어본답니다. 천사님 잘 계시나요? <laughs> 저를 5학년 때, 제가 12살 때부터 쭉 그 미소천사, 그 미소카페를 지켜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함께 성장하며 <laughs> 항상 그 자리에 한결같이 계셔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셀카 많이 올려주세요. 가끔 이제 댓글을 보면 저보고 셀카 못 찍는다고 하시던데 <laughs> 맞아요. 잘 못 찍겠어요. 와, 중학교 때부터 미소천사 활동했는데 이제 27살이에요. 사춘기를 함께 했어요. 반가워요. 너무 고마워요. 멕시코 분도 오셨군요. 팬미팅 계획. 팬미팅 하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사실 저를 보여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고 계시는지, 잘 지내시는지, 행복은 하신지 너무 묻고 싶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신지 직접 가까이서 만나고 얘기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제 정말 바람이라면 다음 작품이 어떻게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좀 더 좋은 성과를 내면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염원하고 있습니다. 꼭 만나요. 언젠간 꼭 만나겠죠. 그쵸? <laughs> 현생 포기하고 팬미팅 갈 거예요, 진짜. 현생이 현실 생활, 맞죠? 언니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일상에 조금이나마 미소 지을 수 있는 틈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는 도대체 그게 언제? <laughs> 글쎄. 저도 그 언젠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월차 쓰고 갑니다. 오, 지금 직장에서 보고 계신가 봐요. 와. 지금 시간이 몇 시였죠? 아, 4시 28분. 퇴근은 몇 시에 하시나요? 퇴근까지 파이팅! <laughs> 아랍인의 팬이 많이 있습니다. 오, 아랍에서. 와. <laughs> 태국에서도 안녕! 좀만 좀만 벚꽃 보여드릴게요. 다른 분들 나오시면 안 되는데 제가 보호해드리겠습니다. 모자이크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laughs> 수업 도중에 라이브 알람 듣고 뛰쳐나왔습니다. 안 돼요! 그런 수업은 평생에 한 번 듣는 거라고요. 다시 들어가요. 자, 다시 뒷골목으로 들어왔습니다. <laughs> 인도네시아 분들 안녕. 이 옆에 이 하트가 쭈르륵 올라가는 거는 그냥 효과인가요? 아니면 이게 뭐 지금 하트를 눌러주고 계시는 건가요? V앱처럼? 차가 많이 밀려요. 아, 효과구나. 오. 하트 눌러서요? 사람들이 누르는 거예요? 오, 하트가 어딨어요? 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게 저를 향한 하트였군요. <laughs> 그렇구나. 진해입니다. 진해 군항제에 왔어요. 오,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월요일이라 학교에 계시거나 직장에 계시거나 아니면 쉬시거나 그러고 계시겠죠? 만우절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응? 만우절날 너무 심한 거짓말은 치지 마십시오. 쌓아왔던 신뢰가 무너질 수 있다고요. <laughs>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몰래 몰래 지나가느라. <laughs> 꽃모자 직접 만든 거 아니고요. 여기서 산 겁니다. 직접 만드셨다라는 분께 샀어요. 직접 수작업으로 본인이 한 땀 한 땀 만드셨다 그래서 골라서 샀습니다. 진해. <laughs> 아, 저를 사진 찍는다기보다는 이제 사진을, 그러니까 일행 사진을 찍으시는 분이 많아서 이 라이브 방송에 이게 나오게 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피해 다니느라 <laughs> 그랬습니다. <laughs> 진해 와서 아직 뭔가를 못 먹었는데요. 혹시 진해 분 계신가요? 여기에서 뭘 먹으면 잘 먹었다고 소문날 수 있죠? <laughs> 네, 일 잘하러 가세요. 아하. 셀카를 꼭 올리셔야 인스타그램 정지 안 돼요? 정지? 정지? 아, Age of Youth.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캐나다에서도 보고 계신가요? 와. <laughs> 그러게요. 드라마로 빨리 인사를 드리고 싶은데 조금 더 기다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빨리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어요. 아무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꼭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저도 하면서 즐겁고 여러분도 보시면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작품을 하고 싶네요. 네. <laughs> 청춘시대 캐릭터 매력 있었는데 실제로도 그러실 것 같아요. 어떤가요? 네, 빨리 좋은 드라마로 봬요. <laughs> 대만 팬분들, 아, 여기 들어오신 분이 계시군요. 잘 지내고 있나요? 네, 감사해요. 즐겁고도 행복한 작품 만나길 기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흑발! 저 염색했어요, 여러분. 알아보셨나요? 염색을 했습니다. 제 원래 머리 색깔인 다크 브라운? 자연갈색으로 한 건데 아직 좀 까매 보이죠? 제가 2014년 비밀의 문 이후로 늘 이제 좀 밝은 브라운을 유지하고 살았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다시 머리를 조금 해볼까 하고서는 염색을 했습니다. 날씨 쌀쌀하긴 해도 견딜만 해요. 감사합니다. 네, 항상 건강 그리고 감기 조심. 여의도 아니고 진해 군항제입니다. 라이더 자켓 종방연 때 입은 건 아니고요. 제 옷이에요. <laughs> 이 머리를 좀 톤 다운을 했더니 조금 옷 스타일도 바뀌어야겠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제가 오랫동안 라이브 방송을 하는 건 처음인데 잠시나마 여러분들께 벚꽃의 전경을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또 이곳에 무엇이 있나 살펴보러 갈 거예요, 곧. 밥도 아직 안 먹었거든요. 어머어머. 콧물 흘렸어요. <laughs> 못 본 척 해주세요. <laughs> 봄을 즐기세요. 네. <laughs> 군항제 왔습니다. 앞으로 할 드라마는 잘 아직 모르겠습니다. 밥 혼자 먹냐고요? 아니요, 저는 사실 혼자 온 건 아니고 엄마랑 같이 왔습니다. 운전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laughs> 유튜브 채널, 인스타그램도 벅찹니다.
풋포대 때부터 팬입니다. 되게 아까부터 언뜻언뜻 봤는데, 제가 좀 오랫동안 활동을 한 만큼 굉장히 다양한 시간대부터 저를 지켜봐주고 계시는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엄마 맞아요? No, no. 남친 아니에요. 머리에 꽃은 생화가 아닙니다. 혜경궁도 제가 참 좋아하는 캐릭터. 오, 누나. 강남 엄마 따라잡기. <laughs> 꼬마일 때부터 봤나요? 감사해요. 미국에서도 응원합니다. 저도 보고 싶어요. <laughs> 사극. 그러게요. 사극을 한동안 계속 많이 하다가 요즘 조금 제가 뜸했네요. 우리나라 역사를 다루는 거니까 언제든 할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한국에서도 응원합니다. 네, 저도 얼른 뵐 수 있길 바래요. <laughs> 네, 코찔찔이 안 될게요. 태왕사신기. <laughs> 해보고 싶은 캐릭터는 다음 작품은 좀 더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작품을 하고 싶네요. 제 바람은 그렇습니다. 사람 일은 늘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법. 판사 한 번 더 해요. 이판사판처럼. 판사하는 동안 참으로 많은 법 조항들을 외우느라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렇지만 굉장히 즐거웠던 작품입니다. 송지원 캐릭터 많은 사랑을 받았죠, 제가. 덕분입니다. 네, 맞아요. CF 딸의 인생은 길다. 오탐도 제 인생 드라마라고.
뭐랄까, 항상 작품을 할 때는 늘 최선을 다하지만 조금씩 아쉬운 부분들도 없을 순 없고, 또 이제 저한테 마냥 좋은 기억이 아닐 수도 있는 거를 항상 <laughs> 사이렌 울지 마세요. 항상 뭐랄까 팬분들께서 아름다운 기억으로 이렇게 색칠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뭔가 그것 때문에 뭐 은빈 씨가 좋아졌어요 라든지, 뭐 그때부터 뭐 좋았다, 뭐 너무 잘 재밌게 봤다, 나에게 어떤 의미를 남겼다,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아, 오, 내가 나에게 그 열심히 했던 그 의미 이상으로 좀 그렇게 좋게 생각해 주실 때도 있어서, 그럴 때는 뭔가 즐거운 좋은 추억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서, 그런 의미를 남겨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같이 시대를 풍미하는 것 같아서 좋아요. 네. 제 말이 그 말입니다. <laughs> 무민 닮았어요? 무민? 그거? 그거? 하마인가요, 걔가? 사랑해요. 네, 감사해요. 벚꽃 구경 잘 하고, 제가 이제 경상남도에 정말 오랜만에 온 만큼 좀 더 구경 좀 하고 가겠습니다. 트롤이 뭐죠? 아, 무민이 트롤? 트롤이 뭐지? 아, 무민 하마 아니었어요? <laughs> 아, 하마가 아니었어요? 그건 뭐예요? 트롤? 트롤이 뭐지? 진짜? 죄송해요. 찾아볼게요. 무민 팬분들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트롤. 제가 <laughs> 무민에 너무 관심이 없었네요. 죄송합니다. 아, 괴물이구나. 죄송합니다. 무민에 대해 좀 더 공부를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북유럽 상상 속 괴물?
반지의 제왕의 트롤이 나왔었나요? 무민같이 생긴 건 안 나왔었는데? 엽떡, 엽기 불닭발. 저는 매운 걸 잘 못 먹습니다. 닭발은 아직 시도를 못 해봤고요. 떡볶이도 엽떡을 친구들이랑 한번 먹으러 간 적이 있었는데 한 가닥 먹고 실패를 했습니다. 부드러운 거 잘 먹나요? 부드러운 거는 뭐죠? 아니요, 남자친구랑 안 왔어요. 저 남자친구 없습니다. 엄마랑 왔어요. 셀카는 오늘 이 의상은 아니고 제가 다른 의상으로 한번 언젠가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뭔가 긴 질문이 왔어요. 본인이 생각하는 좋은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가요? 은빈 씨는 그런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시는지요? 심오하네요. <laughs> 저는 일단 가볍게 얘기를 하자면 주변 사람들에게는 최대한 감정의 기복을 잘 드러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있습니다. 뭔가 부동심을 유지하기 위해 화가 나도 이왕이면 좀 스스로 잘 다스리려고 하고요. 근데 이러면 여러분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게 되므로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좀 스트레스 요인으로부터 좀 스스로를 좀 잘 보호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행복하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종려각인가? <laughs> 사실 밥을 먹으러 가려고요. 프로 평온러라고 <laughs> 해피투게더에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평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해요. 저는 점심을 지금 건너뛰고 바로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조금 이른 저녁을 먹으려고 해요. 여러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 오늘 만우절 즐거운 하루 마무리 하시고요. 그리고 늘 행복하십시오. 이거는 정말 모두 좋은 것만 보고 듣고 또 좋은 말 서로서로 하고 그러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잘 구경하다 갈게요. 저의 인스타 라이브를 봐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안녕. 근데 이거 어떻게 끄죠? 아, 요거랬어. <laughs> 네, 감사해요. 밥도 맛있는 거 먹으려고 할게요. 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좋은 하루하루 보내십시오. 빠잉! <laughs>